네, 오늘은 하나님의 절기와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고린도전서 오 장 팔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네, 그러니까 일곱 절기, 일곱은 완전 숫자죠. 일곱 절기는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봄 절기를 이미 성취하셨고, 그러니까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돌아가시고 무교절을 이루기 위해서 무덤에서 삼 일 밤낮을 계셨고, 그 다음에 초실절에 부활하셨고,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셨던 이 봄절기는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셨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봄절기, 오순절이 끝나면서 이제 여름에 들어가는데, 이 여름이 약 백이십 일 정도 됩니다. 백이십 일 정도 됩니다. 여름이 길죠. 사십 일, 사십 일, 사십 일. 그래서 나팔절은 칠월 일일입니다. 칠월 일일 나팔절이고, 그 다음에 열흘간의 경외의 날이 있고, 그 다음에 대속죄일이 있고, 그 다음에 초막절을 칠 일간을 지키게 됩니다. 이것이 일곱 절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드러낸다. 나팔절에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요 만왕의 왕으로 오시고, 그 다음에 대속죄일에 이스라엘이 민족적으로 남은 이스라엘이 구원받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방인의 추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Millennial Kingdom에 들어가는 것이죠. Millennial Kingdom, 그러니까 천년왕국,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고 예루살렘이 수도가 되는. 네, 그리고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는 새 예루살렘이 오죠. 우리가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히 살기 때문에 이 가을 절기는 팔 일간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절기란 무엇인가? 절기는 모에딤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약속의 시간이다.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를 선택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사람을 선택하셨고, 예루살렘 땅을 선택하셨고, 또 시간을 선택하셨습니다. 시간은 안식일, 샤밧, 네, 그리고 절기들, 약속하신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만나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스라엘 성인들은 일 년에 세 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 성취될 구속의 계획의 예언적 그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은 구속으로 시작해서 Millennial Kingdom과 함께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을 때 우리의 구원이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기는 봄절기, 예수님의 초림, 그리고 여름은 이방인의 때, 그리고 가을 절기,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성취될 것입니다. 그럼 유월절부터 보겠습니다. 잘 알다시피 출애굽기 십이 장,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우리가 구속, 죄 사함을 받는다. 이것이 구원의 시작이다. 이거 여기서 구원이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으로 성취되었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은 구속에서 시작되었다. 그 다음에 무교절, 레위기 십삼 장 육 절이죠. 누룩 없는 떡, 죄 없는 삶. 무교절이라는 건 죄 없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삼 일 밤과 낮을 지내시면서 성취가 됐다. 그 다음에 초실절, 레위기 이십삼 장 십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초실절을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부활이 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초실절은 원래 보리의 첫 예, 수확에서 하나님 앞에 흔드는 요제를 드리는 거죠. 바로 이 요제를 드리는 초실절이 토요일 해가 지면, 해가 지면 이제 첫째 날이죠. 네, 그래서 이제 주일을 초실절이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오순절이, 오순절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서 보듯이 성령 강림. 오순절의 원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날이죠. 그래서 그날 성령이 강림한 것이 바로 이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날에 유대인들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팔절이 로샤샤나. 그런 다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여름, 여름은 이방인의 때, 이제 이방인의 때가 거의 지나가고 지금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가까웠다. 바로 이 나팔절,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 나팔은 회개와 준비를 뜻합니다. 나팔을 언제 부르냐? 출동할 때 불고, 또 신랑이 올 때 불고, 왕의 등극식에 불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신랑이시요 왕이 되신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그래서 나팔. 이것은 이제 유대인들 로샤샤나, 그래서 새해 첫날이라 그래서 로샤샤나를 새해 첫날로 기념하는데, 성경은 일곱 번째 달 첫 번째 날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속죄일입니다. 욤키포. <clears throat> 레위기 십육 장, 스가랴 이십이 장 십 절. 예수 그리스도의 대, 대제사장이 희생양, 속죄양의 피를 가지고 와서 mercy seat, Holy of Holy, 지성소에 들어가서 언약궤의 시혼자에 뿌리는 거죠. 바로 이 예수님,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죄가, 민족적인 죄가 사해진다. 바로 예수님께서 속죄의 양이 되셨다. 그래서 이 대속죄일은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이스라엘의 국가적인 회개와 국가적인 구속, 구원을 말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막절이죠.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하나님이 하나님의 소원은 그의 백성과 함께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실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죄를 씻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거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초막절. 그래서 이 초막절에는 모든 남은 이방인들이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millennial kingdom에 들어간다. 또한 이 초막절은 우리가 추수를 막 celebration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추수를 축하하는 거죠. 원래 유월절은 유월절 양으로 죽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오순절에는 십계명을 받은 거, 그리고 초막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 가운데 광야 사십이 일을 기념하면서 이스라엘에 들어와서는 이 추수를 기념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추수 중에 특별히 두 가지 추수가 중요합니다. 하나는 무화과의 추수고 또 하나는 올리브 감람나무의 추수입니다. 첫 번째 무화과의 추수에서 이 무화과는 두 번 추수를 합니다. 초여름에 추수하고 또 늦여름에 추수하고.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두 번의 추수가 이루어졌다. 특별히 일 세기에 오순절을 통해서 추수가 한번 이루어지고 마지막 때에 이제 예수님 오시기 전에 추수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올리브의 추수인데, 올리브 추수에서 중요한 것은 이 올리브 참 감람나무는 이스라엘이고 우리는 돌 감람나무인데 돌 감람나무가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리브 추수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된 그 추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초막절에는 추수를 의미하는 것이다. 말씀드렸듯이 봄절기의 복음적 메시지, 유월절은 구속과 죄사함, 무교절은 죄 없는 삶, 그리고 초실절은 부활, 그리고 오순절은 성령의 능력, 그리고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고, 가을절기의 메시지는 나팔절은 회개와 준비, 왕으로 오시는 예수, 신랑으로 오시는 예수, 속죄일에는 심판과 정결, 남은 유대인이 구원받고, 초막절에는 영원한 임재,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남은 이방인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을절기의 의미는 나팔절은 왕이 오시는 것이고, 대속죄일에 이스라엘의 민족적 회개와 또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모든 나라들에 대한 심판이 있는 것이고, 초막절에는 하나님 나라가 이제 완성되는 기쁨, 추수, 마지막 추수가 이루어지는 기쁨이 되는 거죠. 네, 속죄일의 성취는 히브리서 구 장 십 장 예수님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드리셨다. 그런데 이방인들은 속죄는 있는데 이 날을 기념하는 날이 없어요. 욤이 없어요. 그 대신에 유대인들은 이 욤은 이 속죄를 기념하는 날은 지키고 있는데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룬 속죄가 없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요 희생제물이고 또 escape, scapegoat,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것이 성취된다. 그래서 속죄일의 적용, 회개의 삶, 용서의 삶, 거룩한 헌신, 그리고 재림을 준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초막절의 성취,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성령의 생수, 마지막 날 있을 그 생수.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거하신다. 그래서 이제 이 초막절의 적용, 초막절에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이 사십 년간 광야에서 방황한 초막 밑에 살던 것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나그네다. 이 땅을 우리가 나그네로 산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급하신다. 그리고 성령의 생수를 마신다. 성령의 생수, 물은 생명을 의미합니다. 물이 없으면 죽죠, 사람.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한다. 그래서 절기는 하나님의 예언적 시간표를 말하는 겁니다. 과거 십자가와 부활, 이미 얻은 구원. 그 다음에 현재는 성령의 사역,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구원입니다. 그리고 미래, 재림과 하나님의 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통해 우리의 구원이 완성이 되니까 구원은 과거, 현재, 미래, 미, 과거에 예수의 보혈로 시작이 됐지만 미래의 완성이 된 우리의 구원이 미래에 완성되면서 구원은 이 과정입니다. 과정. 우리가 지금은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의 현재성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개인 구원과 함께 민족과 열방 위에 임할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고린도전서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죽으심과 부활로 인한 개인의 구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라.
것을 강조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 그래서 모든 민족을 다스리실 것이다. 그래서 이 천국 복음, 예수님의 다시 오심, 그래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리니 그제야 끝이요. 천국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요 만왕의 왕으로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절기는 하나님 나라의 신성한 청사진입니다. 하나님의 절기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민족들에게 나라를 선포하며 우리 왕의 재림을 준비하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은 단순히 개인의 구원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될 모든 민족 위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봄절기는 십자가, 무덤, 부활, 오순절, 다가올 나라를 예표하고, 나팔절은 깨어있으라는 부르심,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 속죄일은 회개와 거룩함을 부르며 심판이 다가옵니다. 초막절은 기쁨과 영원한 교제를 약속하면 나라가 다가옵니다. 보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각 사람의 그 행한 대로 갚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우리가 나팔을 준비해야 되고 심판을 위해 정결케 해야 되며 우리가 주의 나라에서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